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엔딩 보기 전까지 가장 좋은 롱소드인 결투용 롱소드 도안을 얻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투용 롱소드 도안을 얻어서 사품질로 제작을 하게 되면 엔딩 전까지 가장 좋은 롱소드가 됩니다. 일단은 이막으로 넘어와야 얻을 수 있는 도안이고, 쿠텐버그의 북서쪽에 있는 옛 쿠트나, 옛 쿠트나의 북서쪽에 있는 폐쇄된 광산의 북서쪽에 있는 잠긴 구덩이, 여기로 가면 됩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그 절도 기술이 좀 있어야 되고 락픽으로 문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전투도 하나 있기 때문에 어, 무기도 준비해서 가도록 합시다. 자, 여기 위치로 오게 되면 음, 오두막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 오두막 문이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자물쇠를 따주고 문을 열면 밀수꾼이 있습니다. 빠르게 잡아주고, 자, 밀수꾼을 잡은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이 자물쇠, 참고로 얘가 열쇠는 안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물쇠를 직접 따줘야 됩니다. 자, 락픽으로 이렇게 따주게 되면 여기 안에 참고로 저격수의 갈고리총이 있습니다. 조금 쓸만한 총 하나 있으니까 이것도 얻어가면 되고, 결투용 롱소드 도안, 그리고 삼백육십 원까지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여기 자루, 이것도 열면은 안에 숙련공의 작품이랑 그리고 여러 제작 아이템이랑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여기 자루도 열어서 가고, 이렇게 얻어서 이제 제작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안을 읽어주고 결투용 롱소드 재료를 일단 한번 보고 자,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작을 해볼 건데, 물론 제작 레벨이 높으면 좋고 마틴의 빅이 찍혀 있어야 됩니다. 사품질로 만들어야 이제, 어, 쓸만한 롱소드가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사품질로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사품질로 만들었고 날도 한번 갈아줍시다.
That's more like it.
자, 이렇게 결투용 롱소드 사품질 만들었고, 다시 만든 라드직의 코빌라검 삼품질과 비교를 해봐도 조금 더 좋죠. 방어는 조금 딸리고 내구성도 좀 딸리는데 데미지가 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이 결투용 롱소드가 엔딩 보기 전까지는 최고의 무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다시 만든 라드직 코빌라검, 이거를 사품질로 만들기 위한 방법은 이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놨기 때문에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 엔딩을 보면은 이제 그 검이 어, 최강의 검이 될 겁니다. 그전에는 결투용 롱소드가 최강의 롱소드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투용 롱소드 도안 얻는 방법 알려드렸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